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귀여워.
오늘 신규 미팅 대형 카페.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헐, 여기 하면 진짜 대박이겠다.
그러니까. 대박이지. 3시간 반인가? 자고?
오시면 너무
너무 한 10시 되려나? 아, 뷰가 미쳤네. 뷰가 미쳤네. 개쩌네. 와, 대박이다.
란 이름도 메밀, 네, 네, 메밀이에요.
네, 방금 BI 파일 봤는데 포르투갈어라고.
네, try 뭐 그런 약간 슴슴해요.
근데 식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그래놀라가 들어간 이제 아포가토 메뉴로 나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 볶음 메밀이 토핑으로 들어간 기본 아이스크림인 거예요.
되게 고소하고 맛있.
그래서 여기에서 메밀 향을 조금 더, 메밀의 쓴맛은 약간 단맛으로 죽여버리고 메밀의 특징은 좀 가지고 가는 방법을 쓰고 있어요.
혜선 씨가 먹기 기다리고 있었어.
고소하다. 아, 그래요?
위에 뿌린 가루도 이제 메밀 파우더를 지금 뿌려 놓은 거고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알겠습니다. 혹시 지금 미팅하신 내용 중에 더 물어보고 싶은 건 이런 걸 좀 알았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지금 일할 때 일할 시기가 가장 재밌을 때지 않습니까? 기획하고 그런 잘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거의 4시간에 거친 미팅을 끝나고 거의 4시간, 잠깐만 말하지 마요. 거의 4시간 동안 미팅을 하고 다시 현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가서 촬영도 하고, 네. 아, 하나도 안 보이네, 카메라는. 카메라는 하나도 안 찍히네요. 찍을라 했는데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화면에 보이지가 않아요. 왜요? 아, 접신 괜찮아서.
네?
저 괜찮아요.
좋아요.
뭐 파는 데예요?
갈비찜.
갈비찜. 점 중에 여기가 맛있어.
얼마 걸렸어요?
어머.
은서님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시네요.
저요?
오늘 유난히 좋아 보이시는데요? 막내가 한 분 생겨가지고 뭔가 기분이 좋으신 거 아닐까? 3시간 있어 보니까 어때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경험이 생기면은 거짓말하는 게 다 보인다니까.
아, 파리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몰라서 못 들어갔구나.
아이고.
예쁘다. 이걸 이렇게 바꾼 거 너무 잘 어울리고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전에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여기.
전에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훨씬.
아, 소리 나오는구나.
잘한다.
근데 그거는 게이밍 마우스 막 그런 거 해가지고 와, 이 마우스 때문에 안 돼.
또 언제 출발하니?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시간. 오해하실까봐.
10분 남았습니다.
게임하는 주연님.
그 물이랑 불 게임 아세요?
저거 진짜 좋아요.
어, 저도 그 같이 하는 거.
진짜 그 둘이 하는 건데.
그 이름 아세요?
파이어
어, 파이어랑 워터걸인가?
워터걸. 어, 있다.
어, 이거 프레스트
오랜만인데? 미쳤다. 여기는 이건가? 이거는 따로 찾아서 할 정도로 좋아했어.
맞아요. 어릴 때 진짜 많이 했어.
맞아. 맞아. 어떡해. 어떡해. 바로 죽어도.
너무 빨리 죽어. 빨리 죽는.
아, 나 이거 눌렀구나. 미안해요. 다시 해볼게요. 어디로 갈까요?
직진 합시다.
직진? 직진.
어제랑 키 이미지 바뀌었네?
주연님, 옷을 왜 이렇게 입고 계시죠? <laughs> 아니, 가디건을 지금. 아니, 가디건을 거꾸로 입으셔가지고. 귀여워가지고.
옷을 왜 이렇게 왔냐고.